팔월 십칠일 아주경제 조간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증시 상황입니다. 코스피는 지난 십육일 전 거래일 대비 십팔 점 일일 포인트 하락한 이천이백사십 점 팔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지난 십육일 서울 외환시장에서 전 거래 종가보다 이 점 이 원 오른 천백삼십 점 일 원을 기록했습니다. 터키발 악재로 하락한 주가는 미중 무역협상 재개 기대감에 낙폭을 줄였고 환율은 상승폭을 낮췄습니다. 다음은 오늘자 아주경제신문의 주요 뉴스입니다. 미중 간 무역 분쟁으로 글로벌 주식시장이 출렁이고 있지만 북미 주식형 펀드는 꾸준하게 양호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북미 주식형 펀드가 올해 들어 팔 퍼센트 육박하는 수익률을 기록하는 등 안정적인 성과로 미중 무역전쟁의 피난처로 인식되면서 투자자들이 대거 몰리고 있습니다. 십육일 증권정보업체에 따르면 북미 주식형 펀드는 마흔한 개사는 올해 들어 지난 십사일까지 평균 칠 점 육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같은 기간 해외 주식형 펀드의 평균 수익률은 영 점 구육 퍼센트에 불과한 것과 대조적입니다. 북미 시장 선호 현상은 당분간 지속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십육일 여야 오 당 원내대표들을 청와대로 초청해 오찬을 함께했습니다. 청와대와 정치권은 앞으로 여야정 상설협의체를 본격 가동시켜 협치를 만들어 나가자고 합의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야당이 제기했던 선거제 개편과 관련한 얘기를 먼저 꺼내며 정치권의 논의를 요청하는 등 적극성을 보였습니다. 두 시간 십이 분 동안 회동한 결과 세 가지 합의가 도출됐습니다. 여야정 상설협의체를 본격 가동해 오는 십일월 첫 회의를 열기로 했고 민생과 규제 혁신 관련 법안을 이번 달 임시국회에서 처리하자는 데도 합의했습니다. 아울러 한반도 비핵화의 실질적 진전과 평화정착, 남북 교류 협력을 위한 초당적인 협력에도 뜻을 모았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소상공인연합회가 최저임금 산정 기준인 노동시간에서 주휴시간을 제외해야 한다며 제기한 소송이 법원에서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내년 최저임금이 크게 인상된 상황에서 주휴수당까지 자영업자가 지불해야 한다는 취지의 판단이어서 후폭풍이 거세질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행정법원 행정오 부는 십육일 소상공인연합회 측이 고용노동부를 상대로 주휴시간을 최저임금 계산에 포함한 이천십팔 년도 최저임금 고시를 취소하라고 낸 소송에서 원고의 청구를 각하했습니다. 각하는 소송의 요건을 갖추지 못했을 경우 청구, 청구 내용에 대해 판단하지 않고 재판 절차, 절차를 끝내는 것을 말합니다. 사실상 주휴시간을 노동, 노동시간에 포함시키려는 고용노동부의 손을 들어준 셈입니다. 주휴수당은 일주일에 열다섯 시간 일하는 근로자가 받는 유급 휴일에 대한 수당을 말합니다. 이상으로 팔월 십칠일 조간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